이명수는 그 비상계엄 당일에 압수수색을 당했고 국회로 달려가서 계엄군과 직접 몸으로 맞섰고 김건희한테 무릎을 꿇고 누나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하고 중요한 자리를 맡아 측근이 돼서 1년만 참아서 모든 녹음을 다 해라. 지릿지릿 채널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마동석이란 게 뭡니까? 두려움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화 캐릭터의 마동석, 거침없고 두려움 없고. 이명수는 그 비상계엄 당일에도 당일에 압수수색을 당했고 경찰서에서 휴대전화 포렌식을 하다가 비상계엄 뉴스를 보고 바로 나와서 국회로 달려가서 계엄군과 직접 몸으로 맞섰고 본인이 영상도 엄청 찍었습니다, 그때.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 아, 이명수는 기존 레거시 기자들이 절대 따라갈 수 없는 기자다. 이명수의 저력과 그 마성. 그리고 또 특이한 게 있잖아요. 되게 거칠고 무서울 것 같지만 은근히 또 귀여운 면, 마동석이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귀여운 면도 있고 상대방에게 되게 포근하고 편안함을 주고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김건희나 뭐 김대남이나 이런 사람 절대 말할 것 같지 않은 사람들도 이명수에겐 술술 얘기를 하는구나. 뭐 그렇게 그런 생각을 했죠.
솔직히 제가 윤석열 정부에서 국민의힘에서 그리고 윤석열을 지지하는 극우 유튜버 쪽에서 이제 고소가 많이 들어왔는데, 아, 이제는 좀 결론을 내줬으면 좋겠다. 거의 2년, 3년 된 사건들이에요. 경찰에서 조사를 하는데 출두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오라 하고, 저도 이제 좀 자연인으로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한 건도 처리된 게 없어요.
몇 건이나 지금 연루되어 있으신가요?
봉지욱 기자는 전화 몇 건인지 모릅니다. <laughs> 윤석열 정부가 싸울 때 그런 거 뭐 고소 고발 들어온다고 그걸 일일이 생각하면 못 싸웠을 거예요. 잊어버리고 경찰 조사 이제 출두하라고 그때 날짜 딱 다가오면 그때 아, 이거 보도했었지, 이거 취재했었구나, 이걸로 얘네들이 나를 고소했구나, 고발했구나, 그때 가서 생각하지.
봉 기자님 어떠신가요?
네, 저는 어쨌든 대선 끝나고는 이제 기자를 그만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했는데 가장 기자를 그만둘 때 가장 고민이 됐던 게 뭐냐면 다른 게 아니라 그 송사 문제들입니다. 지금 제가 최근에 한 2달 동안 매주 언론중재위원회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또 이제 기사 데스크이기도 하고 해서 특히 리박스쿨 관련해서는 선거기사심의위원회에서 국민의힘에서 16건을 문제를 삼아서 거기에 대해서 16건 모두에 대해서 저희가 소명하고 해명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고, 또 어제는 이준석 의원 대선 후보에 대해서 보도한 것 때문에 이준석 개혁신당이 이제 저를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다, 그리고 후보자를 비방했다 라는 혐의로 이제 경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어제 가서 또 저는 경찰서에 끌려가서 어쩔 수가 없잖아요. 정권도 바뀌고 모든 것이 정상화를 찾아가는 와중에 한 가지 안 바뀌는 것은 저희들의 그 고소고발 사건이나 재판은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특히 저는 지금 윤석열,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한 명예훼손 사건 재판을 받고 있는데 지난해 8월에 기소한 거를 재판 시작이 올해 8월이에요. 1년 동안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재판을 시작하겠다고 하는데 그 백대현 부장판사의 재판장이 이번에 보니까 최근에 그 특검이 윤석열 직권남용 혐의로 추가 기소했잖아요. 바로 그 재판부입니다. 정권은 바뀌었지만 저희에게 사실은 실상에서 바뀐 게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썼던 기사 때문에, 제가 썼던 기사 때문에 또 뒤늦게 고소고발을 하고 민사소송을 수천만 원에서 수억 단위로 걸어오면 그게 참 힘들어요. 저 검찰 조사 받으러 가는 날 아침에 오기로 했어요. 오기로 했는데 안 하다가.
아니 근데 그건 내 얘기, 그건 내가 얘기할게요.
<laughs>
아니, 저도 포토라인은 많이 섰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봉지욱 기자가 검찰 출두하는데 내보고 며칠 전부터 오라는 거예요. 아, 야, 니 뉴스타파 기자들 있는데 후배들 있는데 내가 왜 가냐. <laughs> 근데 봉지욱이가 사전에 자고 지욱이가
세팅한 게 있었잖아.
세팅한 게 있었어요. 이제 포토라인에 서면 모든 기자들이 다 있잖아요.
뭔가요?
근데 들어갈 때 저를 안고 이제 들어가는 거였어요.
그 퍼포먼스의 의미는 뭡니까?
보면 지욱이가 그걸
아니, 그게 이게 기억을 못 하는데 거기에 가면 이제 풀단 카메라가 있잖아요. 지상파 종편 풀단 카메라가 있죠. 근데 저는 그 앞에 섰다가 이명수가 혼자 자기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저는 이명수 앞에 가서 <laughs> 이명수 유튜브 채널에 특종을, 특종은 아니지만 하여튼 그 단독 인터뷰를 하겠다 하고 마지막에 진하게 포옹을 한 다음에 들어가겠다 그러는데 안 오는 거예요.
예. <laughs> 일주일 삐졌습니다. 일주일. 갈굼 엄청 당했습니다.
제가 엄청 갈궜죠. 야, 이거 다 짜놨는데 왜 안 왔어? 아, 왜 외롭게 포토라인에서 제가 이렇게 딱딱하게 말하는 스타일도 아닌데, 아우. 그리고 더 열받, 야, 한상진 기자는 들어갈 때 포토라인이 없었어. 내가 들어갈 때 되니까 이거 준비가 싹 돼 있더라고요. <laughs> 야, 내가 주범은 주범이다.
아니, 난 농담인 줄 알았는데 진짜였던 거야.
네.
진짜 서운해가지고 거의 그 여기 오프 더 레코드 사장님하고 저하고 거의 한 10일 정도 갈고 졸라.
엄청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그런 질문하니까 옛날 생각이 나네.
예, 그렇지.
왜냐면 그것도 있을 거예요. 아마 저희가 자주 만나고 할 때 2023년 18월에 엄청 덥잖아요. 지금 날씨잖아요. 근데 <laughs> 제가 그때도 약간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그냥 그 코스트코에 가가지고 캠핑 장비를 다 사버렸어요. 그래갖고 명수한테, 명수야 나 캠핑장에 있으니까 와라. 거의 매일 만났습니다. 캠핑장에서.
예.
그때 저희가 2023년 7, 8월에 만나서 한 얘기가 뭔지 아세요? 새벽 2시, 3시에. 야, 정권 큰일 났다. 4년 남았다. <laughs> 야, 지금 정권 4년 남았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끝낼 방법을 생각해야 된다. 지금이라도 네가 언더커버 들어가야 된다. 뭐. 이명수가 당시만 해도 되게 그 고민을 많이 한 거예요. 김건희가 나를 애가 7시간 했어도 이게 영부인도 된 마당에 나를 이렇게 싫어하는 것 같지 않다라고 계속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가 한번 연락하면 연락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술을 막 먹인 다음에 연락해보라고 부추겼죠, 옆에서. 그러니까 뭐라 그랬냐면, 김건희가 너는 아마 대통령실에 들어오라고 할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네가 그럼 가서 김건희한테 무릎을 꿇고 누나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하고 중요한 자리를 맡아 측근이 돼서 한 1년만 참아라. 1년만 참아서 모든 녹음을 다 해라. <laughs> 다 해서 1년 후에 빵 터뜨리면 정권이 빨리 끝나지 않겠냐. 안 그러면 왜 그랬냐면 제가 볼 때 그거 외에 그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정권 출범한 첫 해에 그거 외에 방법이 없다. 네가 살신성이나 해라. 근데 내가 한 가지 걱정되는 것은 가서 대우 잘 받고 돈 많이 받으면 네가 거기서 바로 붙어먹을까 봐 그게 걱정이다. <laughs> 라고 했는데 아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뭐 김대남.
김대남 녹취록을 가져왔는데 이제 되게 길어요. 김대남이 그 극우 유튜버들을 뒤에서 배후 조종하고 언론 가짜 단체를 만들어서 MBC나 서울의 소리를 고발 사주를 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저희 뉴스타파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윤석열 정권의 조직적인 언론 탄압, 언론 장악을 계속 취재와 보도를 해왔잖아요. 명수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들이 잘 모른다. 너희들이 저 소스가 많이 있지 않냐. 그냥 그 부분 떼서 저희를 줬죠. 그래갖고 저희는 그 언론 장악 부분만 해서 김대남 녹취록에서 저희가 집중적으로 보도를 했었고, 이명수와 장인수 기자는 이제 별도로 이제 여러 가지 뭐 국민의힘 전당대회 개입이나 뭐 이런 거 했었지.
그렇지. 총선 개입, 예, 공천 개입, 예.
총선 개입. 예. 그것 때문에 지금 수사받고 있잖아. 저 딱 보세요. 현명하게 수사 안 받아도 되는 거 딱 하고, 너가 한 부분 바로 지금 검찰 수사 받고 있습니다. <laughs>
예.
지릿지릿 채널은 제가 예전에 JTBC에서 같이 일했던 형과 같이 일했던 동생들이 만드는 채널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봉지욱 오프 더 레코드의 형제 채널이기도 하고 또 저희에게 이렇게 말할 기회를 준 채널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봉지욱 기자가 까다로운 사람입니다. 예, 근데 봉지욱 기자가 인정하는 선배라 하니까 지릿지릿 유튜브 채널에 자주 출연하고 싶습니다. 예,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네.
<laughs>
<laughs>